운명을 조작하는 술사. 전생에 왕을 죽인 술사는 귀신의 왕이 되어 다시 돌아왔다. 이름을 훔치고 사주를 바꾸고 운명을 조작한 자. 봉인된 혼이 깨어나는 순간 하늘이 감춘 진실이 드러난다. 조선시대 왕족 곁에서 사주, 관상, 풍수를 담당하던 도사가 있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넘나들며 영향력을 키워갔다. 이름, 생년월일, 사주, 모든 기록은 혼의 경로이자 운명의 설계도이다. 그것을 훔친 자는 혼을 바꾸고 기억을 지운 자는 운을 바꾸는 자다. 조선시대 복장으로 변장한 술사는 이름명과 목숨명의 정보를 획득하고 인물과 운명을 장기말처럼 바꾸며 결과를 조작했다. 밤을 지배하는 귀신의 왕이자 영혼을 가진 사람들을 지배하려는 술사는 왕좌를 빼앗으려는 역적 무리와 결탁하게 된다. 귀신을 부려 혼을 탈취하고 사주를 바꾸며 운명 조작 설계자가 된 귀혼 술사는 말했다.
왕을 죽이고 혼을 잠식하고 미래의 왕족을 봉인한다. 그러면 나는 왕이 된다.
살아있는 사람의 사주와 옷가지를 죽은 사람처럼 바다에 수장시킨다. 조선시대 왕세자는 22세에 요절한다. 2년 뒤 22세의 공주와 어린 공주 2명이 요절한다. 2년 뒤 왕이 승하한다. 마지막 공주도 22세 직전 요절한다. 가면 뒤에 감춘 악령은 드러났다. 왕족의 혈통을 끊고 술사가 모든 것을 통치하고자 할 때 사악한 주술의 정체는 발각되었다. 주술로 살인을 저지르고 악귀를 수족처럼 부리며 국가의 전복과 한민족을 말살하려는 역모를 꿈꾼 술사는 바다에 던져졌다. 악령의 모습을 감춘 가면은 벗겨져 바다 위를 둥둥 떠다닌다. 사람들은 그가 물고기 밥이 되었을 것이라 여겼다. 물고기에서 뱀으로 수많은 악귀들이 스며들며 이무기가 되었다. 악한 영은 죽지 않았다. 육신을 갈아타며 7번의 전생을 기억하는 악령은 영혼을 흡수하며 생을 유지해갔다. 귀신들의 왕이 된 술사는 이제 사람들의 추앙을 받는 하늘의 신이 되고자 하였다. 왕족의 피와 혈통을 훔쳐 하늘을 속이고 왕족의 사주를 훔쳐 운기를 빼앗고자 계획은 오랫동안 진행되었다. 진짜 왕이 누군지 기억조차 못하게 만들라. 부산 용두산 화재 사건. 왕의 얼굴은 불탔으며 복원되지 않았고 그렇게 하늘이 내린 한민족의 왕족은 봉인되었다. 왕족의 혈통을 가진 자를 찾아내어 숨통을 끊거나 미치거나 도망가게 해야 귀혼술사가 살아남을 수 있었다. 타인의 영혼육을 제물로 바치고 9월 9일 소를 도륙하여 하늘을 속인 자들이여, 운명을 바꾸려 한 대가로 반드시 멸하리라.